아, 엄청 사람 많구나. 아유, 저 오토바이 넘어져 있냐. 저런, 안타깝다. 아, 가슴 아픈 운전. 제가 세워드리고 싶지만 괜히 의심받을 것 같아서. 돗토리 사구에 도착했습니다. 어떻게 생겼는지 우선 좀 볼게요. 정보가 전혀 없어서. 뭐라 이게 낙서하지 말라고 써있네. 와, 생각보다 엄청 크구나. 아, 이런 데 와서 기념 촬영 하나 못하는 게 좀 서럽구만. 별로 남한테 부탁해서까지 사진을 찍고 싶은 정도는 아니라서. 예전에 제가 좋아하는 일본 사진작가 하마다 히데아키 선생이 여기에서 촬영을 했던 사진이 있는 것 같아요. 정확히 여긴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모래가 쌓인 그런 곳이었거든요. 제 생각엔 여기 돗토리 사구인 것 같아요. 빨리 올라가야 돼요. 궁금해. 이야, 천국에는 저리 가란데? 내려가는 것도 일이네. 내려갈 때는 저기 완만한 데로 내려가야지.
저 멀리 보이죠? 저 빨간색, 빨간색. 지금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여기서부터 미끄럼 타고 쭉 내려온 거예요. 이렇게. 진짜 재밌겠다. 그 사구에서 내려온 다음에 왼쪽에 있는 건물로 오시면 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발을 씻을 수 있는 곳이 있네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뭐 맨발로 돌아다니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맨발로 다닐 거야. 오호.
すいません。韓国人です。
はい、あ、お疲れ様です。
あ、以上です。
190円のお返しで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ご旅行ですか？
はいはい。あ、東京まで。
あ、そうなんですか。気をつけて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30분을 더 가야 되는데. 어우, 배터리가 다 됐네. 잠깐 쉬어야겠습니다. 어이구. 여기 어디야? 와, 쏟아진다. 아, 생각보다 비 많이 오는데. 차는 이렇게 막히니. 아, 내 여행에 비는 없을 줄 알았건만. 돌이켜보면 이것도 다 추억이지 라는 거는 별로, 그냥 맑은 날이 더 좋은 추억이야. <laughs> 아, 피곤해요 진짜. 아, 오늘은 진짜 밖에 나가서 뭐 안 사먹고 편의점 가서 그냥 뭐 후딱 사갖고 갔다 그냥 가볍게 먹어야겠다. 아니 가볍게 아니야, 겁나 많이 먹어야지. 편의점 싹쓸이 해야겠다. 근데 여기 비 안 맞는 주차장이 있나? 아, 그것도 참 거시기하네.
아우, 저 새끼 더럽게 시끄럽네. 왜 저러고 다니는 거야? 아우, 저렇게 안 해도 되는데 왜 저지랄이지? 극혐. 미친 새끼. 아, 냄새나 죽겠네 진짜. 아우, 시끄러운 새끼. 아, こんばんは。あ、すいません。私のバイク、パーキング。
はい、予約ですか？
あ、I will check in.
チェックイン、はい、お名前は？
Yes.
お名前よろしい。
아, 김지훈.
バイク1台で大丈夫ですか？
はい、はい。
少々お待ちください。
はい。
はい。すいません、ここに、そこバイク止まってるの、その隣に当たらないように止めてもらったら500円かかります。
はい。500円。
うん。
あ、わかりました。
はい。
비가 계속 올라나. 집 내기 빡센데. 아, すいません。バイク、駐車こっち。
ここはダメなんですよ。
あ、でも雨が。
駐車場こっちになるので、そうですね。があるんですけど、ちょっとうちはこちらはお止めいただけないので、
あ、ちょっと、すいません。
はい。
Follow me.
一緒に行ってもらう。
皆さんちょっとね、お止めいただけないんですよ。
これはダメですか？
ここは駐車場じゃないので、ダメなんですよ。あっち、バイクは止めてもらうようになってますので。はい。
아,
皆様そのように伝えてますので。はい。
本当にダメですか？
そうですね。先ほどの方もあちらに止めていただいているので、もう一台の方も雨の中でしたけど。はい。ちょっとこちらではお止めいただけないですね。なので、もし屋根付きのところを探してたら、ちょっと別のところ探していただかないと。
아, 韓国人です。
はい。
日本語わからないです。
ああ、そうですね。ちょっとでもここは止めていただけないので、あっちだけになるんですよ。申し訳ございません。
역시 일본은 일본이라기보단 도시 쪽으로 오면 올수록 그 융통성이 떨어진달까. 에휴, 그럼 천막이라도 좀 쳐놓든가. 아니, 천막이라도 좀 쳐놓든가. 이게 뭐야 이게. 이 또 이쪽으로 기우네. 불안하게. 하... 응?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では、バイクの駐車場分だけこちらでお支払いが500円でございます。
비 더 오지 마라 제발.
2번. 와. 샤워부터. 아, 멍청이 또 화장품도 없고 화장품도 사러 갔다 와야 돼. 자, 편의점부터. 아니, 요즘 펩시가 씨가 말랐나? 왜 펩시가 없지? 펩시 팔아서. 이상하네. 또 확 땡기는 거 없나? <clears throat> 카레, 노리시오, 김가루. 잠깐만. 뭐야? 아, 잠깐만. 500ml가 없네. 저는 이 우유 좋아합니다. 오이시 균유. 디저트도 먹어야지. 오늘은 얘랑 그 유명한 자지 푸딩.
10階です。 10th floor.
뭔데 귀엽고 난리. 아, 정리고 나발이고 모르겠고 저는 밥부터 먹으렵니다. 예전에 그 도시괴담 있었잖아요. <clears throat> 관광객이 이거 여기다 양말 뭐 삶는다 어쩐다 뭐 그런 얘기. 설마 그러겠어? 근데 솔직히 호텔 청소를 깨끗이 하는 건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더 맛있어.